안녕하세요. 별컴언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공유 이벤트죠. AMD 50주년 골드에디션 한정판 단 한 분께 드리는 당첨자를 발표하는 날이에요. 당첨자 발표는 제가 직접 이 자리에서 뽑을 거고요. 그래서 제 공간에서 뽑게 되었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정성스럽게 이 AMD 골드에디션 50주년 한정판 이걸 공유해 주셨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면서 당첨자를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그럼 자, 함께 가볼까요? 고고싱! 슝! 떨려. 자, 동영상을 누르고 여기 있다. AMD 50주년 한정판. 댓글은 이렇게 67개가 있어요. 인기 댓글순부터 해서 여기 답글이 있네요. 그래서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언제인가요? 오늘입니다. 지금 뽑아볼게요.
별컴입니다. 볼게요. 이분 좋아요가 4개네요.
그리고 별컴님 안녕하세요. 이벤트를 참여하는 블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4개월 전부터 쭉 별컴 방송을 봐왔습니다. 항상 좋은 리뷰해주시고 컴을못이었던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블론님, 이분 너무 정성스럽게 글을 쓰셨어요. 스펙에 대해서도 쓰셨고요. 와, 마지막에는 유튜브 별컴스튜디오 항상 재미있고 유익한 computer 컨텐츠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컴 누나 썸네일 영상 꼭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름다우셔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3만, 5만, 10만, 100만까지 같이 가요. AMD 창립 50주년 정말 축하드리고 언젠가 창립 100주년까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AMD 별컴스튜디오 파이팅! 오이! 이분 나 마음에 들어.
영상 창조. 별컴 컴퓨터에서 AMD 50주년 기념 한정판 2700X 골드에디션 리뷰를 진행하는데요. 이벤트가 기대됩니다. 이분도 블로그네요. 할인! 시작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새로 들어보는데 다른 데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사스사에는 라이젠 밑 50주년 문구는 라이젠 위. 다들 잘 보이시나요? 와우, 와우, 여기 이거까지 캡처하셨어. 근데 이분 별컴직이랑 별컴 언니 싫어하시나봐. 예쁘게 좀 캡처해 주시지. 이게 바로 한정판의 매력. 살포시 1등으로 도전해봅니다. 야!
AMD 50년 잘 달려왔다. 앞으로의 50년도 가자! 이분은 이분 좀 괜찮은데? 너무 정성스럽죠? 이분 너무 정성스럽게 써놓으셨나 봐. 너무 정성스러워서 나 이분도 할 거야. 5, 5, 5. 네. 근데 좋아요가 하나야. 너무 정성스러운데. 이분도 써봐야지. 써야지. 이건 뭐야? 마지막이네요. 마성. 얍! 별컴 스튜디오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유 이벤트 참여하셔서 한정판 2700X 골드 에디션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정성스러운 글 너무 감사하고요. 이분도 그냥 뽑을 거예요. 왜냐면 이분이 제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공유 참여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받아가실지. 당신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총 지금 제가 뽑은 분들은 이분까지 해서, 아, 너무 떨린다. 어떡하지? 나 너무 떨려. 자, 여기 제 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분의 종이가 적혀 있어요. 뭐 여기 중간에 사실 이름이 빼꼼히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 이렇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뽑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뭐 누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열심히 섞어주겠어요. 룰룰루 룰룰룰루 당첨자가 어느 분이 될지. 열렸어. 아, 떨려. 어떡하지? 자, 이거 실시간이에요. 안 자를 거야. 편집도 안 할 거예요. 내가 안 뽑을 거야. 자, 이거를 지금 촬영해 주고 있는 우리 별PD 분이 이 중에서 한 분을 뽑으실 거예요. 야! 뽑아주세요.
욕먹는 거 아니에요?
빨리 뽑아, 뽑아.
음,
이걸 왜 먹어? 진짜 이거는 행운의 주인공이에요.
이분.
이분? 이분이 당첨자예요. 네. 정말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이분께서는 이제 당첨이 되셨잖아요. 저희 별컴스튜디오 이메일 있잖아요. 이메일로 성함, 연락처, 주소와 함께 본인의 아이디와 맞나?
구독 인증도 해.
맞아. 구독 인증까지 해주셔야 돼요. 헉! 진짜 축하드려요. 진짜 축하드려요. 나 사실 이분도 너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분 computer 사기당했다 그래서 막 한쪽 가슴이 이렇게 찡했거든요. 하림님이. 축하드립니다. 자, 이상 오늘의 AMD 골드 에디션 당첨자 발표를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컨텐츠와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저희가 이벤트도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저희 별컴스튜디오 많이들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